사실은 근데 가치는 승리했을 때의 백서보다는 우리가 어려웠을 때, 근데 류성룡이가 그러한 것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우리가 그것을 국정이 어려울 때는 꼭 읽는 필독서로 역사에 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번에 내는 백서는 우리 당의 앞날에 늘 교과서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도록, 제가 그래서 우리 위원장님하고 이야기 나눌 때 개인의 책임을 추궁하는 식으로 하시지 말고 책임은 당대표가 사퇴한 것으로 정치적 책임은 봉합하자. 주어를 당으로 해서 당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고 이러이러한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해야 또 당도 받아들일 수 있고 또 그것이 아마 해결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저 자신은 전혀 개입을 안 하겠습니다.
오늘 황우여 비대위원장님께서 여러 가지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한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총선 백서를 통해서 다시는 지지 않는 정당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저는 박빙의 승부로 승리를 하였지만 저보다 더 훌륭한 너무나 많은 후보들이 낙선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결코 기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총선에서 3번을 졌습니다. 운이 나빠서 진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이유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가 만들 백서 그 한 가지 의도, 다시는 지고 싶지 않다라는 그 마음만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다음 선거에 교과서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감히 저희가 그런 역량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저희 모든 힘을 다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설문조사 분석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제부터는 전국을 돌면서 각 지역의 의견을 경청하고 무엇이 문제인지를 파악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서울입니다. 서울에서 국민의힘은 전체 48개 의석 중에 겨우 11석이라는 뼈아픈 결과를 받았습니다. 게다가 전체 결과와 지형을 보면 서울은 마치 대한민국의 축소판 같습니다. 그렇기에 서울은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비아냥으로 국민의힘이 영남자민련이 되어간다라고 하십니다. 동의하지는 않지만 아무것도 안 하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서울 보수를 다시 찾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 보수를 다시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에서부터 인정받고 지지받고 투표받을 수 있는 국민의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5% 이내로 지고 이기다 보니 정말 간절한 곳이 서울입니다. 공천만 되면 이기는 곳이 아니라 본선 끝까지 그리고 본선 마지막 날까지 진력을 다해야 1000표 차이로 이기는 곳이 서울입니다. 이런 서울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다면 경기도에서 이길 수 있고 충청에서 이길 수 있고 언젠가는 호남에서도 이길 수 있으리라 저 확신합니다. 부디 저희들의 이 총선 백서의 노력이 그 진정성이 우리 국민의힘 구성원들에게 다가가고 또 언젠가 국민 여러분들께 다가가서 우리가 이번 총선의 패배를 딛고 다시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정당이 되도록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